초보분들을 위해 입문하기 좋은 가정용 에스프레소 머신과 그라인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매리즘입니다. 카페나 스틱커피를 마시다 보면 집에서 나만의 홈카페를 만들어 볼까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커피의 세계도 워낙 방대하고 깊어서 쉽게 도전하기 어렵습니다. 또 기기나 장비는 종류도 얼마나 많은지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브레빌의 878 모델을 사용했었거든요. 꽤 오래 잘 사용했어요. 커피 맛도 좋고 사용하기도 편하고 디자인도 정말 예쁘거든요. 원두 분쇄와 에스프레소 추출을 한 기기에서 할 수 있어 공간을 크게 차지하지 않아도 되는 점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구독자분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거든요. 2년 반이 넘은 지금 이 얘기는 어느 정도 사실이 되었습니다. 브레빌 878도 원두를 30단계에 걸쳐 조절할 수 있고 그때그때 갈아서 마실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만족스러워요. 130만원이 넘는 만큼 맛과 편의성의 밸런스를 정말 잘 잡은 머신인 건 부정할 수 없어요. 즉, 감성과 편의성, 그럴듯한 커피 맛을 원하는 분이라면 브레빌은 정말 만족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약간의 차이로 아쉬운 점이 생겼습니다. 좀 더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다면 내가 원하는 맛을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고 말이에요. 그래서 에스프레소 머신과 그라인더를 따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커피 맛에 진심인 분을 위한 입문용 에스프레소 머신 딜리코 3605PWM과 그라인더 바리아 VS3 2세대입니다. 입문용 치고 비싼데 싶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브레빌 같은 머신 말고 독립형 에스프레소 머신과 그라인더를 사용하는 건 커피 맛을 좀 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해요. 그런 의미에서 어느 최소한의 선을 지키는 제품이 이 제품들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딜리코는 다양한 기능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에 구현한 커피 머신을 판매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국내 커피 애호가들 사이에서는 이미 유명해요. ITOP라는 이름으로 중국에서 제조된 제품을 국내에 맞게 수정해 딜리코 브랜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런 제품을 구매할 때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 비슷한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분들 계시죠? 에스프레소 머신만큼은 이런 국내 업체에서 판매하는 제품 구매하세요. 에스프레소 머신은 오래 사용하면 AS나 부품 교체 등을 해야 하는 일이 꽤 생기거든요. 국내 업체 제품을 구매하는 게 정신건강에 이롭습니다. 딜리코의 공식몰에 들어가 보면 이런 부품들을 따로 판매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스프레소 머신은 크게 반자동, 자동, 캡슐 머신이 있는데요. 보통은 반자동 머신을 얘기합니다. 반자동 에스프레소 머신으로서 딜리코 3605PWM의 특징과 장단점을 알려드릴게요. 이 제품의 디자인은 훌륭하다고 할 순 없지만 적당히 귀엽고 깔끔한 느낌입니다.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 두 가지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블랙 제품이 전체적인 통일성이나 마감이 미세하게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다만 이 정도 사이즈의 제품을 사용하는 분들의 집은 대부분 화이트 인테리어가 많은 것을 고려해 화이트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화이트 컬러는 약간 베이지가 한 방울 섞인 듯한 톤입니다. 에스프레소가 추출되는 부위만 실버 컬러예요. 전체적으로 깔끔하지만 하나 걸리는 게 있습니다. 우측에 있는 스팀 조작부예요. 이 부분에 우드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데 전체적인 통일성을 깨트려서 아쉽더라고요. 전체적으로는 에스프레소 머신 중 전면 디자인이 비교적 복잡해 보이지 않아 좋습니다. 후면에는 1.8리터 용량의 물통이 있습니다. 물을 가득 넣으면 최대 30잔까지 추출이 가능해요. 전면부에는 5개의 버튼이 있는데요. 왼쪽부터 전원, one shot, two shot, pre, 스팀 버튼이에요. 하단에는 추출 시간이 표시되는 LED가 있습니다. 좌측에는 유량 조절 다이얼이 있고요. 우측에는 스팀 조절 다이얼이 있습니다. 그룹 헤드와 스팀 완드 아래에는 추출 압력계가 있어요. 이게 기본적인 기능 조작 부위입니다. 버튼의 경우 맨 왼쪽 전원 버튼과 맨 오른쪽 스팀 버튼은 각각 에스프레소 추출과 스팀의 예열을 하는 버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가운데 3개 버튼 중 one shot은 짧은 추출, two shot은 좀 더 긴 추출, 프리 버튼은 다시 버튼을 누를 때까지 연속해서 추출되는 버튼이에요. 추출 버튼을 누른 상태로 물을 추출하다가 손을 떼면 딱 그만큼 추출 시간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two shot과 스팀 버튼을 동시에 3초 이상 누르면 pre-infusion 기능을 끄고 켤 수 있어요. one shot과 two shot을 동시에 누르면 자동 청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법은 이 순서입니다. 물통에 물을 넣어 결합해줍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면 예열이 됩니다. portafilter에 tamping한 원두를 넣고 그룹 헤드에 연결합니다. 가운데 세 가지 버튼 중 원하는 추출 버튼을 눌러줍니다. 사용법 자체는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원하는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기 위해 원두 분쇄도와 유량, 추출량을 찾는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집에서 홈카페를 만들어도 잘 쓸 수 있는지와 없는지가 나뉩니다. 이 과정 자체를 즐길 수 있고 맛있는 커피에 대한 만족도가 높다면 이런 제품을 구매했을 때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반대로 과정도 귀찮고 그냥 편하고 빠르게 적당히 완성도 있는 커피를 원하는 분이라면 브레빌 같은 일체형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원두 분쇄도와 관련해서는 뒤에서 그라인더 설명할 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적당한 원두 분쇄도를 찾았다면 우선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딜리코 제품의 portafilter는 58mm인데요. 참고로 58mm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사이즈라고 보면 됩니다. 58mm portafilter 기준 더블 샷 정도는 약 16에서 18g의 원두량이 적당합니다. 저는 18g으로 맞췄어요. 원두를 넣었다면 침칠봉과 tamper를 사용하는데요. 침칠봉은 portafilter에 담긴 원두를 고르게 분배하고 정리하는 도구입니다. 원두를 고르게 해줘야 추출 중 한쪽으로 물이 쏠리는 channeling이 발생하지 않아요. tamper는 분배된 커피 puck을 일정한 압력으로 눌러주는 압축 도구예요. 이렇게 눌러줘야 물이 커피 puck을 천천히 통과하며 맛있는 에스프레소가 추출됩니다. 에스프레소 하면 이 거품층 crema가 있잖아요. 이 crema 형성에 도움을 줘요. 여기까지 왔다면 portafilter를 그룹 헤드에 연결한 뒤 추출량을 조절해줘야 합니다. 이때 물의 유압을 조절할 수 있으면 편한데요. 딜리코 3605PWM 좌측에 있는 이 유량 조절 버튼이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추출 버튼을 누른 뒤에 버튼을 돌려 물의 양을 조절할 수 있어요. 포터필터를 끼우지 않고 보면 유량이 변하는 게 잘 보입니다. 유량과 추출 시간을 조절해 커피를 내리면 됩니다. 사실 한두 번으로는 원하는 에스프레소를 찾기 어려워요. 여러 차례 시도해야 하는데요. 이 제품은 유량 조절이 되니까 비교적 쉽고 빠르게 적당한 추출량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같은 원두, 같은 양인데 추출된 에스프레소의 크레마나 쫀쫀함이 이렇게 다릅니다. 먹고 마시는 용도의 제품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세척, 청소가 얼마나 쉬운지입니다. 에스프레소 머신은 더욱 그래요. 분쇄 원두나 커피퍽 등 청소할 게 상당히 많습니다. 이 제품에는 auto backflushing 기능이 있습니다. Backflushing은 물을 흘려보내 필터 바스켓, 그룹 헤드, 샤워 스크린 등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방법인데요. 3-way 밸브 탑재로 backflushing이 가능해 제품을 비교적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3-way 밸브는 에스프레소 추출 후 잔여 압력을 방출하는 기능이 있어요. 포터필터 안에 고무마개, 세척가루를 넣고 아래에 컵을 놓아준 뒤 one shot two shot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알아서 청소가 됩니다. 딜리코 제품의 좋은 점이 이렇게 초보자들에게 번거롭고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을 손쉽게 도와주는 기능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룹 헤드 아래 드립 트레이와 배수통, 그러니까 물받침이 좀 작은 편이에요. 이게 왜 단점이 되냐면 포터필터를 사용할 때 그대로 물을 흘려서 청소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또 장착하기 전에 뜨거운 물로 포터필터를 데워주면 커피 맛이 더 좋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 물을 자주 흘리게 되는데요. 이 물받침이 작은 편이어서 자주 갈아줘야 합니다. 다른 아쉬운 점으로는 제품 본체가 꽤 가벼운 편인데요. 포터필터를 연결할 때나 제품을 잡고 스팀 밀크를 만들 때 이 본체 부분이 눌리면서 내구성이 좀 약한 느낌을 줍니다. 무게감이 약하다 보니 제품이 밀리는 느낌이 들어요. 또 구매할 때 감안하긴 했지만 역시 화이트 제품은 커피가 튀면 너무 잘 보입니다. 역으로 청소를 더 깨끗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자주 청소하지 않으면 깔끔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비싼데 왜 입문용으로 유명하냐고요? 사실 이 제품도 ITOP03이라는 알리익스프레스발 중국 제품으로 유명해요. 이 제품은 할인 등을 잘 찾으면 10만원대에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바리아는 뉴질랜드에서 시작한 브랜드로 이 제품의 정식 판매 업체입니다. 디자인과 좋은 성능으로 전세계 커피 애호가들 사이에서 핫해진 브랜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뭘 구매하면 되냐고요? ITOP03에 대한 논란이 있긴 합니다. 출처가 불분명하다, 같은 공장에서 브랜드 없이 파는 제품이라 상관없다 등등 의견이 갈려요. 확실한 건 저렴한 가격에 좋은 고성능 그라인더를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유명해졌다는 점이에요. 저는 AS 등을 고려해 바리아 제품으로 구매했습니다. 제가 비싸고 좋은 브레빌 제품으로도 만족 못한 이유가 원두 분쇄 때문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에 대한 기대가 컸어요.
바리아 그라인더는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모던하면서 세련된 느낌이 가득합니다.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one-tone으로 튀는 곳 없이 깔끔해요. 사용법은 상단에 자석으로 붙어있는 뚜껑을 열고 원두를 넣은 뒤에 추출구에 magnetic dosing cup을 놓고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알아서 분쇄가 됩니다. 분쇄가 끝나면 소리로 알 수 있습니다. 분쇄 이후에는 기본 제공되는 blow hopper로 원두 잔여물을 날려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hopper 내부에 실리콘 finger guard를 장착해서 그라인딩 시 원두가 튀어나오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어요. 또 RDT 스프레이를 제공하는데요. 물을 담아서 분쇄 전에 1, 2회 정도 분사하면 정전기 등으로 분쇄 가루가 날아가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Stemless는 단계 없이 매우 세밀한 조절이 가능한 분쇄도 조절 방식입니다. 브레빌 878 같은 제품 역시 30단계로 조절이 되는데요. 이 제품은 그보다 세밀하게 조절이 가능한 거예요. 커피가 정말 미세한 차이로 맛이 바뀌거든요. 이건 난 커피 잘 모른다고 하는 분들도 맛으론 금방 구분하더라고요. 이렇게 세밀한 분쇄도 조절은 정밀하고 섬세하게 에스프레소의 맛을 바꾸는데 도움을 줍니다. 저도 이 제품을 통해 원두 분쇄도를 조절하면서 에스프레소를 내려보니 맛과 향이 달라진 게 체감이 되었어요. 이미 그라인딩 할 때부터 향이 확 퍼집니다. 내부에 버도 교체할 수 있는데요. 저는 기본 제품으로도 충분하더라고요. 분쇄도를 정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서 에스프레소뿐만 아니라 브루잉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또 hopper 부분 뚜껑과 dosing cup이 마그네틱이라 사용하기 상당히 편합니다. 전체적으로 분해와 청소가 편해요. 또 내부 부품 표면에 정전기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요. 원두를 투입해서 갈고 추출되는 과정에서 전부 정전기 방지 처리가 되어 있는 금속에만 닿게 됩니다. dosing cup이 추출구보다 살짝 짧다 보니 원두의 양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좀 더 깊은 dosing cup을 주로 사용하게 되었어요. 또 비교적 분쇄 속도가 느린 느낌이 있습니다. 분쇄도를 3에 놓고 18g 정도를 추출할 때 약 25초 정도 내외입니다. 1세대보다는 빨라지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답답함을 느끼는 정도예요. 이런 점들을 종합했을 때 입문용 에스프레소 머신 플러스 그라인더로 이 제품을 추천하는 사람은 이렇습니다. 1. 카페 커피, 스틱커피 말고 이제 나에게 딱 맞는 커피를 마시고 싶다. 2. 브레빌 등 일체형 반자동 에스프레소 머신을 쓰고 있지만 어딘가 아쉽다. 3. 커피를 내리는 과정을 즐기면서 취미로 만들고 싶다. 즉, 어느 정도 귀찮음을 감수할 수 있는 분들에게 이 조합으로 에스프레소 머신에 입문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귀찮은 게 정말 싫다면 여전히 제 추천 제품은 브레빌입니다. 브레빌도 귀찮은 편인데 에스프레소 머신과 그라인더를 독립형으로 쓰게 되면 귀찮음이 더 늘어나게 되거든요. 같이 사용하기 좋은 액세서리도 추천해드릴게요.
Bottomless 필터는 하단이 그대로 뚫려 있어 실시간으로 추출되는 과정을 볼 수 있습니다. Channeling 현상을 예방할 수 있어요. 딜리코에도 순정 bottomless portafilter를 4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원두의 양이나 추출량을 체크할 수 있는 저울도 필수 액세서리인데요. 타임모어 제품은 아주 미세한 무게도 delay 없이 빠르게 측정이 되기 때문에 추출량 조절하기에 딱입니다. 원두를 고르게 만들어주기 위해 사용하는 침칠봉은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기본 거치대에 자석으로 착 붙여서 쓸 수 있어요. 또 뚜껑을 돌리면 니들 범위도 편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에스프레소를 추출하고 나면 커피퍽 찌꺼기를 편하게 버릴 수 있는 넉 박스 역시 필수템 중 하나인데요. 이런 서랍식 제품을 사용하면 공간 확보에 유리합니다. 서랍 위에 에스프레소 머신을 올려두고 서랍을 열어 그때그때 커피 찌꺼기를 버릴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분쇄한 원두를 거를 수 있는 체가 있는데요. 이를 통해 미분을 제거할 수도 있지만 깊이가 깊어서 그라인더에서 분쇄된 원두가 튀지 않도록 방지해줍니다. portafilter 위에 얹어 사용하는 dosing ring입니다. 분쇄 원두가 튀지 않도록 방지해줘요. 액세서리는 아니지만 맛있는 커피는 결국 맛있는 원두가 생명입니다. 루비아 다크 브라운 같은 잘 알려진 원두나 근처 개인 카페에서 판매하는 원두를 소량 구매해서 테스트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리뷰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봐요.